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오늘은요, 분수의 덧셈과 뺄셈 다섯 번째 시간 분수의 뺄셈을 해볼 건데요. 분수의 뺄셈 중에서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우리 지난번에 했던 분수의 뺄셈은 기억나시나요? 진분수 빼기 진분수 빼기 진분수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4분의 3 빼기 4분의 2는 네, 분모는 그대로 두고요. 분자끼리 빼주면 된다고 했죠. 그러면 4분의 1이었습니다. 이것들을 우리 그림으로도 풀었고 그리고 수직선을 이용해서도 풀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림으로 푸는 방법, 수직선으로 푸는 방법, 그리고 식으로도 푸는 방법, 요 세 가지를 다 이해하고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역시 우리 분수의 뺄셈 두 번째 시간에서도 그림도 그릴 거고요. 그리고 수직선도 그려가지고 확인해 볼 겁니다. 물론 식도 우리가 그려서 한번 확인해 볼 거거든요. 오늘은 어떤 뺄셈식을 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3과 5분의 4 빼기 2와 5분의 2에요. 이거 보니까 우리 대분수죠? 대분수의 정의가 뭐라고 했나요? 자연수와 진분수가 합쳐진 분수를 대분수라고 그랬죠. 자, 첫 번째 분수도 대분수, 뒤에 있는 분수도 대분수예요. 대분수. 그죠? 자연수 3과 진분수 5분의 4가 합쳐졌고요. 뒤에 있는 분수는 자연수 2와 진분수 5분의 2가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배울 뺄셈은 대분수 빼기 대분수예요. 자, 그러면 하나씩 확인해 볼게요. 수일이는 리본 3과 4분의 3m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혜에게 줄 선물을 포장하는데 1과 4분의 1m를 사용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리본의 길이를 알아봅시다. 아, 지혜한테 어떤 선물을 해줬을까요? 와, 수일이가 지혜한테 선물을 해준다고 하네요. 선물은 어떤 선물을 받든 받을 때마다 기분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수일이가 지혜한테 어떤 선물을 해줬는지 여기 상자 안에는 어떤 선물인지 되게 궁금하네요. 자, 뭘 선물해줬을까? 네, 아무튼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사용하고 남은 리본이 몇 미터인지 구하는 식을 한번 써볼게요. 우리가 계산 결과를 알기 위해서는 계산식을 먼저 세워야 됩니다. 이게 뺄셈식인지 덧셈식인지 곱셈식인지 나눗셈식인지를 먼저 알아야 돼요. 자, 일단 사용하고 남은 거니까요. 일단 원래 가지고 있던 양을 알아야 되겠죠. 전체 리본의 길이는요, 이렇게 3과 4분의 3m를 원래부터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원래부터. 그래서 3과 4분의 3m고요. 지혜한테 줄 선물을 포장하는데 사용한 리본의 길이.
네, 여기 있죠. 선물을 포장하는데 1과 4분의 1m를 사용했다고 했어요. 그러면 남는 리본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를 계산할 때, 자, 이 두 수를요, 더해줘야 될까요? 빼줘야 될까요? 나눠줘야 될까요? 곱해줘야 될까요? 네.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우리가 남은 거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사탕을 8개 들고 있어요. 근데 사탕을 4개를 먹었어요. 남은 사탕은 몇 개인가요? 할 때 우리가 여기 중간에 빼기를 해줬나요? 더하기를 해줬나요? 곱하기를 해줬나요? 나누기를 해줬나요? 그렇죠. 빼기를 해줬죠. 빼기. 사탕을 총 8개 들고 있습니다. 4개를 먹었습니다. 남은 사탕은 몇 개일까요? 빼기 해주면 되죠. 역시 그래서 우리 전체 리본의 길이는 3과 4분의 3m고요. 사용한 리본의 길이는 1과 4분의 1m예요. 남은 리본의 길이는 몇 미터입니까? 역시 빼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빼기. 자, 그리고 사용하고 남은 리본이 2m보다 긴지 짧은지 말하고 그 이유를 말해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 식을 대충 어림했을 때 어림 2m보다 길까요? 아니면 짧을까요? 한번 여러분들 대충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충 생각해서 그 이유를 적어주면 됩니다. 자, 영상을 잠깐만 멈춰놓고 여러분 직접 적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여러분들 실력이 되는 거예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어떻게 적었냐면 3m 정도에서 이게 그냥 저는 3m로 봤고요. 그리고 요거는 1m로 봤어요. 3m에서 1m 정도를 사용했으니까 2m 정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했고요. 자, 그리고 3과 4분의 3은요. 3과 4분의 3은 3에 가까운 수일까요? 아니면 4에 가까운 수일까요? 그쵸. 4에 더 가까운 수죠. 그리고 1과 4분의 1은요. 1에 더 가까운 수일까요? 아니면 2에 더 가까운 수일까요? 그죠. 요거는 1에 더 가까운 수가 돼요. 요거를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수직선을 그어놓고요. 한번 하나씩 한번 확인하면 돼요. 어떻게? 자, 수직선을 그어놓고요. 자, 1, 2, 3, 4. 그리고 몇 조각 내면 될까요? 여러분들 분수로 분모가 4니까요. 4조각 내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4조각이 되는, 하나, 둘, 셋, 넷. 4조각 됐죠? 자, 그러면 분모가 4가 되는 겁니다. 자, 3과 4분의 3 표시해 볼게요. 3과 4분의 3이니까 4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3조각.
하나, 둘, 셋. 자, 여기가, 여기가, 여기가 뭐라고요? 3과 4분의 3이 돼요. 자, 그리고 1과 4분의 1은요. 자, 하나를 그대로 가져가고요. 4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 요만큼. 요만큼이 1과 4분의 1이죠. 그래서 1과 4분의 1은 1에 더 가깝고요. 그리고 3과 4분의 3은 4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4 빼기 1 하면은 3이니까 2m보다는 좀 더 클 것 같아요 라고 우리가 어림할 수 있겠습니다. 어림. 네. 자, 여러분들 잘 안 보이죠? 선생님이 좀 옮겨가지고 보여줄게요. 자, 어림할 수 있겠습니다. 2m보다는 좀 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 처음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를 그림에 나타내고 사용한 리본의 길이만큼 X 표시해가지고 우리가 남은 리본의 양을 구해볼게요. 네. 선생님 잠깐 내려갈게요. 다시. 너무 높이 있으니까 조금 어지러운 것 같아요. 내려가겠습니다. 자, 내려갈게요. 내려왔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가지고 있던 리본의 길이 3과 4분의 3m였죠? 자, 그러면 1개, 2개, 3개. 3개를 다 색칠해 주고요. 하나, 둘, 셋. 그리고 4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몇 조각? 3조각. 분자가 3이죠. 그래서 3조각을 표시해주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요게 바로 3과 4분의 3m가 되겠습니다. 자, 사용한 리본의 길이는요, 몇 미터였나요? 1과 4분의 1m였어요. 그러면 하나를 일단 지워주고요. 자연수 1을 지워주고요. 이렇게 지워주세요. 그리고 4분의 1, 4개로 나눈 것 중에 한 조각을 지워주면 되겠죠. 이렇게 제일 끝에 있는 한 조각을 지우겠습니다. 그러면 남는 게 요만큼 있죠? 남는 거. 네, 남는 게 요만큼 있어요. 요만큼. 요거를 우리가 대분수로 어떻게 나타낼까요? 자, 자연수가 하나, 둘, 두 개가 있습니다. 그죠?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자, 조각은 한 조각, 두 조각이 있어요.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조각이니까 분수로 표시하면 4분의 2. 그래서 자연수 2와 4분의 2, 진분수 4분의 1을 합친 대분수로 나타내면 네, 그렇죠? 2와 4분의 2로 표시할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구했나요, 우리? 자, 이렇게 구했죠? 3과 4분의 3에서 1만큼 x 표시했고요. 그리고 4분의 1만큼 또 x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게 2와 4분의 2m였습니다. 이렇게 구했습니다. 자, 우리 그림으로 구해봤고요. 자, 이번에 3과 5분의 4 빼기 2와 5분의 2, 다시 말해서 대분수 빼기. 네, 대분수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먼저 3과 5분의 4 빼기 2와 5분의 2가 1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어림해 볼까요? 대충. 네, 대충 어림하면 어떤 친구들은 1보다 클 것 같습니다. 또는 어떤 친구들은 1보다 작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어림할 텐데 반드시 그 이유를 반드시 적어줘야 됩니다. 여러분들만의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적어주면 돼요. 선생님은 이렇게 적어봤습니다. 일단 자연수 3과 2를 빼면 1이 되겠죠. 1, 1, 1이 될 거고, 그리고 진분수 5분의 4와 5분의 1을 빼면 우리가 지난번에 배웠던 네, 진분수 빼기 진분수는 분모는 그대로 두고 자연수와 자연수끼리 분자와 분자끼리 빼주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5분의 4 빼기 2는 5분의 2. 그러면 1, 1이 되고요. 1보다 5분의 2만큼 더 큰 수가 돼요. 그 말은 3과 5분의 4 빼기 5분의 2는 2와 5분의 2는 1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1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보세요. 결과는 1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5분의 2가 있습니다. 결과는 네, 크겠죠. 실제로 그러면 우리 1보다 큰지 아니면 작은지 그림으로도 그려서 알아보고, 그리고 수직선으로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으로도 한번 알아볼게요. 자, 그림을 보고요. 3과 5분의 4 빼기 2와 5분의 1을 계산해 볼게요. 일단 3과 5분의 4는요. 우리가 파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에요. 파란색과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하나, 둘, 셋. 요게 뭐라고요? 요게 3이에요. 그리고 다섯 조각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 둘, 셋, 넷. 요게 5분의 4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3과 5분의 4는 요렇게 표시. 요게 다 3과 5분의 4고요. 2와 5분의 2만큼 X 표시해 볼게요. X 표시. 자, 두 개를 X 표시해야 되니까요. 한 개 X 표시, 두 개 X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5분의 2만큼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조각을 X 표시하면 돼요. 이렇게 이미 해놨죠? 자, 남는 걸 확인하면 돼요. 남는 거는 자, 일단 자연수 1 남았고요. 그리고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두 조각이 남았습니다. 요걸 분수로 표시하면 5분의 2. 요걸 합치면 자연수와 진분수 5분의 1을 합치면 대분수가 되죠. 대분수 1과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네. 요거를 우리가 첫 번째 방법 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따라해보세요. 자, 자, 진, 진. 네. 자자진진. 무슨 말이냐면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고요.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뺀다는 말이에요. 네.
자, 보세요. 자, 자연수 3과 자연수 2가 있잖아요. 자연수끼리 빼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숫자는 2가 됩니다. 2. 자, 그리고 진분수 5분의 4와 그리고 진분수 5분의 2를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 들어갈 숫자는 2가 되겠죠. 자, 그러면 따로따로 계산해서 더해주면 됩니다. 3 빼기 2는 1. 그리고 5분의 4 빼기 5분의 2는 5분의 2. 요걸 두 개를 합쳐주면 1과 5분의 2가 되겠죠. 우리가 그림으로 풀었던 방법과 똑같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법 1 따라해보세요. 자자, 진, 진. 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주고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빼준다. 자, 이제 두 번째 수직선으로 한번 알아볼게요. 아, 수직선 아니에요. 수직선 아니고 이제 다른 방법이에요. 자, 그림을 보고 3과 5분의 4 빼기 2와 5분의 1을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수직선이 아니고요. 그냥 길다랗게 한번 다 나눠놨어요. 조각을 다 나누는데요. 어떻게 나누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5분의 이건데 보세요, 여러분들. 조각을 다 5조각으로 다 냈어요. 자, 눈치가 빠른 친구들은 아마 아는 친구들 있을 텐데요. 자, 이 대분수를요, 우리가 가분수로 좀 바꿔주세요. 가분수. 가분수. 네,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게 우리가 앞서 살펴봤을 때는 1이었죠. 그죠? 근데 분수로 표시하면 5분의 5가 됩니다. 자, 그리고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총 5조각으로 낸 게 19개 있어요. 요거를 우리가 분수로 표시하면 5분의 19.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2와 5분의 2도 우리가 가분수로 표시해 볼게요. 가분수. 자, x 표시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그죠? 가분수로 표시하면 5분의 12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남는 거 있죠? 요만큼. 여기에 우리가 계산 결과가 되겠죠? 남는 게 몇 개인지 한번 세보겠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섯 개로 나눈 것 중에 총 7조각이니까 5분의 7로 바꿀 수가 있겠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방법 2. 방법 2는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빼주는 방법입니다. 3과 5분의 4를 대분수로 바꾸면, 가분수로 바꾸면 이렇게 되죠. 자연수인 3과 그리고 분모인 5를 곱해주고요. 분자인 4를 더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분모는 그대로 적어주세요. 5분의 5, 3, 15 더하기 4는 5분의 19. 5분의 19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2와 5분의 2는요, 가분수로 고치면 자, 자연수인 2와 분모인 5를 곱해주고 그리고 분자를 더해주면 되고요. 분모는 그대로 바뀌지 않습니다. 적어주면 됩니다. 적어주면 5분의 5, 2, 10 더하기 2, 5분의 12가 됩니다. 네. 자, 이거 빼주면 돼요. 요거는 우리가 지난번 뺄셈 첫 번째 시간에 배웠죠. 분자와 분자끼리 빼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19 빼기 12는 7이죠. 그래서 5분의 7. 5분의 7을 대분수로 붙이면 어떻게 될까요? 분자인 7을 분모인 5로 나눴을 때 몫이 1이고요. 나머지는 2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몫은 그대로 자연수로 가고요. 나머지는 분자로 갑니다. 그래서 1과 5분의 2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방법으로도 풀었고 두 번째 방법으로 풀었고 그리고 그림으로도 풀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다 여러분들 이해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 방법 비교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네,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뺐어요. 두 번째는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뺐습니다. 자, 이 둘 중에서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풀면 돼요. 예. 자, 그러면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4와 6분의 5 빼기 2와 6분의 2인데요. 우리 방금 배웠던 두 가지 방법으로 다 풀어보겠습니다. 영상을 잠깐만 멈춰놓고 여러분들 직접 풀고 나서 그 다음에 영상을 확인하면 여러분들 실력을 키우는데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드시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봐야지 여러분들 실력이 됩니다. 자, 첫 번째 방법. 자자진진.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뺄게요. 자, 4와 2를 빼주고요. 그리고 6분의 5와 6분의 1을 따로 빼주겠습니다. 4 빼기 2는 2, 그리고 6분의 5 빼기 6분의 2는 6분의 3. 자, 더하면 진분수, 대분수 2와 6분의 3이 되겠죠? 자, 방법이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풀어보겠습니다. 자, 4와 6분의 5는요, 가분수로 고치면, 자, 자연수인 4와 분모인 6을 곱하고요. 우리 분자를 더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분모는 변하지 않습니다. 하면은 6분의 4, 6에 24 더하기 5는 29. 네, 그래서 6분의 29가 되고요. 2와 6분의 2는요, 자연수인 2와 분모인 6을 곱해주고요. 분자 더해주면 되고요. 분모는 그대로 적어준다 했습니다. 그러면 6분의 2, 6, 12. 12에 분자 2를 더해주면 14가 되죠. 그래서 6분의 14가 되겠습니다. 자, 두 개를 빼주면 6분의 29 빼기 14 하면 되겠죠? 29 빼기 14 어떻게 하나요? 29 빼기 14 하면은 9 빼기 4는 5, 2 빼기 1은 1. 그래서 15가 되겠습니다. 자, 6분의 15는 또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 대분수로 바꿀 수 있죠? 자, 분자인 15를 분모인 6으로 이렇게 나눠주면 몫이 6, 1은 6, 6, 2, 12, 그리고 나머지는 3. 그래서 몫은 자연수 부분으로 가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분자 부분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2와 6분의 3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네. 두 번째 문제 풀어볼게요. 5와 8분의 5 빼기 8분의 37. 자, 첫 번째 방법. 자자진진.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빼줄게요. 자, 여기 있는 자연수는 5. 여기는 자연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5. 여기 있는 진분수는 8분의 5. 그리고 여기 있는 이거 진분수 아닌데? 요거 가분수인데요? 어떻게 빼지? 한번 빼볼게요. 자, 8분의 5 빼기 8분의 37. 이 뭐죠? 자, 왼쪽에 있는 분수는요, 8분의 1이 5개고요. 오른쪽에 있는 분수는 8분의 1이 37개예요. 선생님이 사탕을 5개 들고 있는데 37개를 나눠줄 수 있을까요? 못 나눠주죠. 요거는 계산이 안 돼요. 요건 계산 실패. 하지만 우리에게는 방법 2가 있습니다. 방법 2로 풀어볼게요. 자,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칠게요. 근데 다행히 자, 오른쪽에 있는 분수는 가분수로 이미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요것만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5와 8분의 5를 가분수로 고치면 자연수인 5와 분모인 8을 곱해주고요. 분자를 더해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분모는 그대로 적어주세요. 8분의 5, 8, 네, 5, 8, 40 더하기 5니까 45가 되겠죠? 그래서 8분의 45 빼기 그대로 적어주세요. 그대로 8분의 37은 8분의 45 빼기 37 되겠죠? 그러면 8분의 8 됩니다. 8개로 나눈 것 중에 8개. 8조각으로 나눈 피자 중에 8개 다 먹었어요. 그 말은 피자 한 판을 다 먹은 거랑 똑같죠? 그래서 1이 됩니다. 1. 피자 한 판을 저 혼자 다 먹었어요. <laughs> 이거 배부르겠네. 잘했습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여러분 보세요. 방법 1이 어려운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럴 때는 방법 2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딱 보고 왠지 가분수가 있으니까 요거를 가분수로 고치는 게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방법 2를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배운 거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요, 대분수 빼기 대분수 배웠고요. 대분수 빼기 가분수도 배웠습니다. 또는 이런 식도 있을 거예요. 가분수 빼기 대분수. 오늘 배우진 않았지만 이런 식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주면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방법, 자자진진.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진분수는 진분수끼리 빼주세요. 두 번째 방법, 대가. 여러분들 분수의 덧셈과 뺄셈 대가가 될 겁니다. 대가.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쳐서 빼줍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요, 방법 1이 안 통했습니다. 요럴 때는 방법 2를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요, 우리 분수의 뺄셈 세 번째 시간. 이거 보면 알겠지만 자연수 빼기 대분수예요. 아, 요건 어떻게 하지? 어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시간에 배운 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 다음 시간에 내용을 배울 거거든요. 그래서 전혀 어렵게 생각할 필요도 없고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영상을 볼 필요도 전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정말 편하게 영상 보면 돼요. 그리고 혹시 오늘 설명 중에 어려웠던 내용이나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또는 담임 선생님께 직접 여쭤봐도 괜찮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 끝까지 수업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